예, 라이언 수학이 고전이다. B레벨 문제 며칠 생각해 보셨나요?
5일 생각했습니다.
아, 5일 생각했다. 예, 문제를 풀었냐 마냐는 중요하지 않으니 그냥 바로 문제 읊어주세요.
1차 함수
1차 함수
y는 fx가
y는 fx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다음에 만족시킬 때,
f120
다시요.
f120
f120
빼기
빼기
f117의 값을
f117의 값을
구하시오.
구하시오.
그리고 이 다음 조건은 99분의
99분의
f100 빼기 f1
f100 빼기 f1
더하기
더하기
97분의
97분의
f99 빼기 f2
f99 빼기 f2.
이런 식으로 1분의 f51 빼기 f50까지 했을 때 이 값을 모두 더하면 250이 됩니다.
그게 조건이에요?
네.
예. 시작하십시오. 스토리텔링 해주세요.
이 처음에 문제가 fx가 1차 함수라고 했으므로 fx는 ax 플러스 b 단 a는 0이 아닌 수입니다. 그러면 이 처음에는 이 f100과 f1의 값을 직접 구하려고 했는데 이 fx의 값 중 주어진 게 두 개 이상이 있어야 기울기나 y절편 이런 것들로 함수를 구할 수가 있는데 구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fx는 ax 플러스 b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함수 fx, y는 fx이므로 x의 값을 넣을 때마다 이 함수 값이 변하게 되는데
그쵸.
그럼 그냥 미지수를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냥 f100은 ax 플러스 b에서 x에 100을 넣어준 것이므로 100a 플러스 b가 됩니다.
좋네요. 예, 예.
그리고 f1은 a 플러스 b가 되는데 이게 빼주는 값이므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됩니다. 그러면 이게 신기하게 분모가 99인데 99a가 분자가 돼서 a로 a가 됩니다.
아, 그러네.
그리고 이 조건에서 다른 분수들도 형태를 살펴보면 처음에는 그냥 분모는 2씩 줄고 이 f 함수 값들은 1씩 줄거나 1씩 는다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풀면은 결국 이 약분이 돼서 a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이 1부터 100까지를 이 두 쌍으로 묶으면 50개가 되는데 그러면 99부터 1까지므로 그렇게 50개, 50a가 모이고 그 50a의 값이 250이 됩니다.
예.
따라서 a는 5가 됩니다.
A는 5가 된다.
네.
푼 거예요?
그러면 네.
아니죠.
그리고 나서 이게 F120 빼기 F117을 해줘야 되는데 또 여기서 제가 B를 구하려고 애를 써보다가 또 이 똑같은 방법으로 풀면 된다는 걸 또 알게 됐는데 이 F120은 120A 플러스 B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이너스 F117은 마이너스 117A 마이너스 B입니다.
예.
그러면 결국 B는 사라지고 3A만 남게 됩니다.
어허.
그리고 아까 A 값은 5라는 걸 알아두었으므로 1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값은 15입니다.
이 풀이 과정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끌어낸 거예요? 생각과 과정을?
이게 1차 방정식이나 1차 연립 방정식을 풀면서 계속 x값, y값을 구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그냥 미지수를 놔두고 계수를 정리해서 소거하거나 그런 방법들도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혼자 깨달은 거예요?
네.
아까 우리 에릭이 했던 미지수와 또 같은 계통이면서 좀 다르네, 에릭, 그치?
네.
에릭, 우리 지금 라이언의 이 문제 풀이, 우리 라이언의 그 노력과 과정 한번 선배로서 한번 코멘트 해주세요.
저는 그 초반에 라이언이 함수 fx는 y는 ax 플러스 b의 꼴로 나타날 것이다.
음, 음,
이때 a가 0이 아니다. 그래서 0이 아니다를 저도 그렇고 되게 자주 빼먹거든요, 사람들이.
음, 아하,
그래서 시험에서 틀리는 경우도 많고 2차 방정식이든 1차 방정식이든 1차 방정식의 x의 계수는 0이 아니어야 되고 2차 방정식 똑같이 x제곱의 계수가 0이 아니어야 되는 이런 규칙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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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런 걸 계속 상기하고 있다는 소리 뜻이니까
음,
되게 그 부분 말할 때 와, 이거를 바로 막 이렇게 상기하고 있다고 말해주는구나 하고 되게 멋졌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예. 자, 라이언은 이번 문제는 어디서 갖고 온 문제입니까? 라이언?
이 블랙라벨 2학년 1학기입니다.
이 문제는 딱 보는 순간 풀 수 없을 거다라고 생각했던 문제를 갖고 온 거잖아요. 순간, 그쵸?
네.
예. 결국 스스로 힘으로 생각하고 풀었는데 어때요? 뭘 이렇게 얻어가셔요? 얻어가십니까? 스스로?
제가 이런 문제들을 풀면서 저도 모르게 이 미지수에 집착을 해서
음. <laughs>
이 A랑 B가 있고 X랑 Y가 있으면 이 값을 알아내는 데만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걸 너무 알아내는데, 뭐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걸 꼭 알아야 되는 것 같고, 그쵸? 그러니까 미지수 상태에서 풀 생각을 안 하는 거죠?
네. 네.
예, 근데 그런 거를 좀 극복했네요. 그러니까.
네.
아, 대단하네. 예. 뭐 자화자찬을 넘어서 수고전 과정을 통해서 조금은 인내하고 다른 방향으로 문제를 푸는 시점이 좀 생긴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네. 전부가 전에는 수학을 열심히 안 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뭔가 수학적 시야가 조금 넓어진 것 같습니다.
어. 그걸 느껴요. 예, 그리고 또 에릭도 같이 도와주시고, 또 에릭 형 것도 같이 듣고, 예, 또 수고전 진검 또 찐 멤버 두 분 하고 계신데, 예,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예, 그리고 듣는 저도 연상이 되게 잘 되고 후련해서 좋은 스토리텔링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요. 에릭의 문제는 아무래도 조금 더 수준이 높아서 저도 중간중간에 헤매긴 하는데, 그래도 또 에릭의 문제를 듣고 라이언 거 들으니까 쉽다라기 넘어서 조금은 편한 것도 있네요.
네.
라이언도 그런 생각이 들죠. 에릭 형 거 듣고 자기 거 하면 좀 편하죠.
네, 저도 2차 방정식 하다가 1차 방정식 풀고 그러면 조금 더 쉽게 풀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에릭이 좋은 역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거기에 걸맞게 우리 후배인 라이언도 잘 쫓아가니까 예, 우리 수구전 이 찐 멤버 저를 포함해서 3명 잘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리즈도 또 물론 레오도 나중에 또 다시 컴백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anyway 우선은 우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주는 아마 볼까요? 다음 주는 이제 A레벨 한번 갖고 와야겠죠?
네.
예, A-레벨 두려워하지 말고 다음 주는 A레벨 한번 들어봅시다. 재밌게. 예.
선생님.
예.